지난 23일 의정부시 행정혁신위원회의 2014년 상반기 연구발표회가 개최됐습니다. 행정혁신위원과 각동 주민대표, 공직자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행정혁신을 향한 뜨거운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행정혁신위원회는 의정부시의 각종 문제를 규명을 하고 그것에 대한 효과적인 해결 대안 그리고 사업계획 등의 수립을 위해서 설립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인 이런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
7회째를 맞는 이번 발표회에서는 2014년도 상반기 연구과제 12건 중에서 4건을 선정해 발표가 이루어졌습니다. 일반 행정분과에서 지역행복생활권 도입에 따른 의정부 권역 대응 방안과 보건복지분과의 무단투기 지역 해결 방안 및 생계형 재활용품 수집 어르신 관리 방안, 교육문화분과의 재능기부를 통한 인재양성 프로젝트 운영 방안, 그리고 도시교통분과의 한반도 종단철도망과 유라시아 철도망 연계에 따른 경원선 활용 방안에 대해 논의됐습니다. 연구과제 발표에 이어 참석위원과 관련 부서 공직자 간의 열띤 토론이 벌어졌고 참석한 시민들의 질의응답도 이루어지는 열린 소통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교수님들이 열심히 연구하셔가지고 발표하신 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생각하는 계기가 됐고요. 앞으로 더 좋은 시책으로 이제 방영이 돼서 우리 주민들이 더 편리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행정혁신위원회는 끊임없는 연구와 활발한 활동으로 시정 곳곳에서 괄목할 만한 성장을 거두는 데 단단한 디딤돌이 돼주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행정 환경 속에서 우리 의정부시의 행정혁신위원회는 지역 발전의 밑거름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행정혁신위원회의 부지런한 연구와 자문활동으로 더욱 살기 좋은 도시, 살고 싶은 도시, 행복한 의정부시가 되길 바랍니다. 의정부시정뉴스 이항진입니다.